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솥을 며칠 전에 걸어놓고 지금 계속 저녁마다 담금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솥에 기름을 부어가지고 솥을 달구어서 이제 그동안 방치되어서 녹이 선 이런 것들을 기름으로 닦아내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토요일 경남고성 국제디카시 페스티벌 제16회 개막식이 열립니다. 각종 공모전 시상식도 하고요. 그리고 디카시전이 고성박물관, 그 다음에 그 고성 인근 공원 아주 장관으로 그렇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역시 오후 2시부터 디카시 신인문학상 시상식을 하고, 그리고 이어서 문예진흥법 제2조 문학정의에 디카시를 삽입하는 그런 국회 입법청원 제1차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정말 뜻깊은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공청회를 개최하고 또 제4차 디카시 학술 심포지엄을 이어서 엽니다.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은 아주 중요한 그런 행사인데, 그 행사를 앞두고 여러 가지 상념에 잠기게 되는데, 내년이면 20주년이 됩니다. 디카시 지역문화운동. 그래서 내년에는 기념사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습니다. 지금 개구리 소리가 굉장히 귀에 쟁쟁하게 들립니다. 개구리 소리만 들리고 다른 소리는 일체 들리지도 않습니다. 아주 적막한 시골에 아직은 봄이죠. 봄밤입니다.
장미가 그렇게 많이 피었더니만 이제 6월이 보니까 장미도 거의 다 지고 몇 송이만 남아 있네요. 앞으로 이 어머니의 솥을 잘 활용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창신대 문덕수 문학관 이전 사전 준비 작업으로 문덕수 선생님, 김규하 선생님 유품 등록 작업을 하고 왔는데, 와서 피곤해서 좀 쉬었다가 오후 늦게는 또 마당 풀, 잡풀들 제거 작업도 했습니다. 시간이 너무 이제 잘 가고 있습니다. 내일 아주 중요한 행사를 잘 치를 수 있도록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많은 내빈들이 오시는데 그 중에 창신대학교 이원근 총장님도 오셔가지고 축사를 해주시고, 창신대도 이제 한국디카시인협회, 한국디카시연구소와 MOU를 맺어서 디카시 운동을 공동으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번 행사에 후원으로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화두는 김윤식 교수께서 생전에 그렇게 학문에 열중하고 그랬던 것이 허무와 대결하는 그런 입장에서 그렇게 했다고 했는데, 저도 그냥 저에게 주어진 일을 쉼없이 그렇게 끝까지 해 나가면서 허무와 싸울 그런 생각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